음식 배달하는 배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에 배달을 하러 간 적이 있다고.
아기가 딱 생기면서 콜이 없어진다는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쿠팡이츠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창고 정리해. 그러면 이제 가서 창고 정리 한번 해주고, 일용직 뭐 노동자로 살고 있네요. 하루 벌고 하루 먹, 뭐 이렇게.
네.
백수.
백수.
어, 끝났다.
끝났다.
아, 이제 새로운 일자리 찾아야겠다.
네.
사람들한테 개콘 나온다고 좀 말하기 창피할 정도였으니까.
아.
왜냐면
DAEBUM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개그 콘서트의 고향 케이비에스 앞에 와 있습니다. 자, 개그 콘서트가 폐지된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과연 현재 개콘 개그맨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가 딱 생기면서 콜이 없어진다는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몇 년을 개그만 하고 살았는데 앞으로 뭘 해야 되냐, 어디서 날 써주겠냐 그런 생각으로 걱정하며 살았지만 또 고민을 하고 현실에 부딪히니 유튜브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무대만 유튜브로 옮겨갔다고 생각을 하고 개콘할 때는 이 모든 게 코너를 짜도 어떻게 보면 방송국 거란 말이에요. 이제는 제가 뭘 짜면은 제 채널에 올리기 때문에 다 제 겁니다. 어, 여러분들 보신 김에 유튜브 오도씨라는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는 좀 개그맨이라는 말이 좀 어색한데 이원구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개콘 없어지고 간간히 아르바이트 같은 걸 합니다. 예, 아는 뭐 지인 형이라든지, 예, 주변에 또 신기하게 또 이제 돈 많은 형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깐 잠깐 알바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이를테면 뭐 원구야 내일 뭐하니? 네, 내일 형 뭐 없습니다. 그럼 와가지고 우리 저 창고 정리해. 그러면 이제 가서 창고 정리 한번 해주고, 거의 뭐 일용직 뭐 노동자로 살고 있네요. 하루 벌고 하루 먹 뭐 이렇게. 예, 게임 방송하면서 배틀그라운드, 흔히 별풍선이라고 그러죠. 예, 출연료 대신에 별풍선을 받고.
뭐랄까, 지금 그때를 생각해보면은 한 칠 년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진 느낌? 제가 그 쿠팡이츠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자고 있고 그 모습을 보는데 사실 요즘 이 시국의 행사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당장 생활전선에 뛰어들었죠. 쿠팡이츠 배달을 다운받고 수료, 운전면허 같은 그런 영상을 보면서 제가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뭐 하고 있는데 와이프랑 아들을 생각하면 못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사실 지금 모두 다 힘들잖아요. 모든 가장들, 그 가장의 무게를 배달을 하면서 생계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또 그 상암동에서 배달을 하는데 코미디빅리그 회의실 배달이 띵동 하고 딱 그쪽이 되는데, 아, 뭔가 여기 좀 가슴에서 울컥함이 올라왔던, 아, 그때를 아직도 못 잊겠어요. 다행히 이 시국이라 비대면 배달이거든요. 앞에 놓고 싹 하면 되는데 호위무사처럼 잽싸게 적장에 목을 베고 도망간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개콘 종영된 이후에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초등학교 친구 갈갈이홀에서 개그 콤비를 했던 이동진 씨랑 개도루 빵! 빵 터뜨려서 배꼽을 앗아가겠다는 굉장히 고난이도적인 채널명입니다. 그걸 운영하고 있는데 만 천팔백 명에서 늘어나질 않아요. 저희 채널이 스스로 정조대를 차고 있는데 올인, 유튜브에 올인하기로 해서 앞으로가 기대되는 뭐 그런 입장이고,
마지막 녹화 때 그 관객석에 진짜 저 혼자만 있었어요.
아,
비공개 녹화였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보는데 막 찡하고 눈물이 막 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코미디를 보고 있는데 개콘을 보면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좀 막 눈물을 글썽였던 순간인 것 같아요.
아, 네.
굉장히 안타까웠죠. 네.
코미디인데 그렇게 슬픈 코미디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아, 맞아요. 거기 있던 이제 개그맨들 다 이제 울음바다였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특히 이태선 밴드 갑자기 나왔을 때 진짜 눈물을 못 참겠더라고.
아, 정말 예상 못하게 제작진이 정말 잘 숨겼더라고요.
아, 예. 네.
저는 이제 개콘을 좀 나온 지가 좀 됐죠. 처음에 에스엔엘이라는 프로그램 작가로 들어가서 그 이후로 이제 예능 쪽의 작가를 해왔어요.
아, 예.
네, 지금은 이렇게 운이 좋게 드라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드라마 작가까지.
네, 메인은 아니고요. 이제 서브인데, 근데 이제 좋은 기회를 얻었죠.
어.
굉장히.
어.
예.
아, 개지옥 백수 어, 끝났다.
네. 백수 끝났다.
아, 이제 새로운 일자리 찾아야겠다.
네.
그렇죠. 유튜브엔 그때 제가 깔짝깔짝 그랬는데 발 살짝 이렇게 담그고 있다가 푹 담그고 있던 개콘 폐지되니까 그대로 이발 여기로 옮겨갔죠.
네. 네. 네.
예.
아, 야, 잘 옮겼네. <laughs> 옮기고 나니까 여기가 훨씬 따뜻하잖아.
아. 게임 롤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크온이라고 사람들끼리 이렇게 음성 채팅을 하는 곳이 있어요. 그쪽에 제가 성대모사 및 이렇게 분장을 해서 들어가가지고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성대모사를 하는, 예, 그런 게임 성대모사 개그 뭐 이상한 뭐 짬뽕 유튜버입니다.
네.
예.
오십만이 넘었죠 지금?
사십팔만 육천입니다. 네네.
사십팔만 구천, 오십만을 향해 가고 있는데 앞으로 오십만 넘어서 백만, 이백만 찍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가르쳐줘. 내가 이제 선배님이라고 부를게. <laughs> 개콘 마지막 기수 우리 전수희 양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지막 기수라서 그 개콘이 폐지됐을 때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남달랐죠. 그럴 수밖에 없었다. 좀 잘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작년 유월에 폐지가 됐는데 사실상 제가 체감할 때는 그해 일월부터 좀 재미가 많이 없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음,
그냥 무대에 서는데 제가 재밌어야 되잖아요.
음,
제가 없었거든요. 무대 쓸 때 그냥 뭐 해야 되니까 하는 거고 이런 느낌이 많았었는데 아 이제 좀 없어질 때가 됐나?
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사람들한테 개콘 나온다고 좀 말하기 창피할 정도였으니까. 왜냐면 개콘 나온다고 하면 아 요즘 재미없어서 안 봐 이런 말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아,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선배들 어쨌든 빛을 많이 봤잖아요. 근데 저희는 빛도 못 보고 고생은 하는데 이제 없어질 것 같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좀 힘들었죠.
네, 네,
그런 좀 공백기가 조금 있었어요. 좀 그리고 내 마음도 조금 치료를 해줘야 하는 시기도 있었고 그래서 좀 쉬는 기간이 있었고 어 최근에는 뭐 엠비엔의 그 어떤 프로그램이 어 녹화가 이제 다 끝이 났고 김대범 선배랑 같이 지금 또 팟캐스트를 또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네, 네.
그거 하고 있고 피자 알볼로라고 거기 또 이제 유튜브에서 유튜브를 키우고자 제가 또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또 같이 만들어가고 있고요.
피자 알볼로 나 그거 되게 자주 시켜 먹는데? 그 건강 피자 아니야.
어 그럼요. 맞아요.
예.
진도산 흑미 도우로 만들어진 뭐 얼마 전에 제 나름의 저희 광고를 하나 찍었고요.
어.
그렇지만 뭐 일하는 날보다 쉬는 날도 많아요. 세요 일.
네. <laughs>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아, 근데 말씀드리기 너무 창피하네요. 채널 이름은 전수희예요. 제 이름 전수희.
아, 깔끔하다.
<laughs>
이천십오 년도에 데뷔를 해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코너 검사를 해도 잘 안 됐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 때부터 제가 이제 고정 코너를 하면서 좀 이제 인정을 받고 그 시기였거든요.
네.
사실 이제 빛을 막 발휘하고 싶었었는데 이제 딱 막판에 없어져가지고 저는 아직은 그래도 막 코미디언 열정 뭐 무대가 있으면 하고 싶기는 한데 그게 사실 이제 현실적으로는 좀 재연 배우 같은 것도 연락도 많이 오고.
네. 그러니까. 네. 어. 어쨌든 재연 프로를 해야 되니까 뭐 살인자로 나오기도 하고.
네. 살인자든 뭐 도둑이든 뭐 상관없이 일만 주시면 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으니까.
어. 어. 연기를 해야 되니까.
네. 다른 개그맨들이랑 또 마찬가지로 이제 유튜브 채널 하고 있고 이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얘는 개그맨 새끼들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네. 유튜브. 네. 네.
아마 썸네일이나 제목 같은 거 보시면 갈 때까지 갔습니다 거의 지금.
어. <laughs> 맞아. 네.
웃김표 채널을 그 진세라는 그 후배 친구랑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어.
여러분들 뭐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한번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없어진다는 얘기가 몇 년에 걸쳐서 이제 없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맞아, 맞아. 음.
근데 사실 천회 녹화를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는데 그게 그때도 천회가 이제 마지막일 것이다 라는 얘기가 들었는데 뭐 어찌됐든 일 년이 더 흘러서 끌고 왔는데 뭐 이미 마음의 준비는 하고 있었죠.
어. 네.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정말 없어진다는 얘기가 딱 정해졌을 때 뭐 없어지나 보다 하고 있다가 진짜 없어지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너무 생각이 나는 거죠. 어, 왜 그때 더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어. 음.
더 이상 이제 내 머릿속에서 개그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느껴지더라고요.
음.
혼란스러웠죠. 어린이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감사하게도 여러 군데에서 이제 하고 있어서 정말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방송 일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끈을 놓지 않고 하고 있는데 이제 주변에서 또 동료들의 소식이 막 계속 들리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좀 잘 안 되는 뭐 그런 친구들 이제 걱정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아,
지금 영상이 세 개 있는데요. 다 처리해를 검색하시면은 제 채널이 나옵니다.
아, 다 처리해.
많이 많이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관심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처리해입니다.
개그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십 대가 제일 내 황금 같은 시기고 온 열정을 다 쏟았던 그게 바로 이제 개그 콘서트였거든요.
음.
저한테는.
음.
그게 없어짐으로써 제 이십 대가 날아간 느낌이랄까?
음.
폐지되고 한 한두 달간은 제가 진짜 뭐 다른 것도 못하고 슬픔에 좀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정신 못 차리고 완전.
음.
예. 뭐 아침이랑 낮에는 이제 뭐 주로 개인 방송, 유튜브, 근근히 이제 방송 같은 거 이제 뭐 케이블 쪽 어린이 티비, 저녁 시간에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결혼도 했고 애도 있다 보니까 지금 아직 유튜브 수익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만으로는 턱없이 너무 부족해서 그렇게 배달로, 음식 배달하는 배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안 그래도 이 소식을 또 방송을 통해서 좀 접하게 돼서 케이비에스에 배달을 하러 간 적이 있다고.
음. 아, 그때 진짜 슬펐습니다. 예. 원래 선배님도 아시겠지만 원래 거의 개그맨들 그냥 거의 하이패스 수준이었잖아요.
어.
그냥 저 개그맨인데 이러면 어 들어가 들어가 뭐 이러는 식으로 출입증이 없어도 막 들어가고 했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헬멧에 그런 배달 조끼에 마스크도 끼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분들도 저를 알아보셨어요.
음. 음.
근데 거기 공교롭게도 거기 계셨던 분이 저를 알아보셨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곳에 올 이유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이분도 이제 좀 가슴 아프지만 절차대로 그분 또 그게 일이시니까.
음, 음, 그 따라야지. 또 따라야 되는데 우리 입장은 또 마음이 아픈 거고.
예. 그쵸.
음, 음,
내가 맨날 걸었던 출근길인데 그거를 이제 내 맘대로 못 들어간다는 게 일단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음.
예.
좀 과장되게 비유를 하자면은 마지막 황제 푸이 나중에 정원사가 되고 나서 자기가 살았던 자금성을 티켓을 끊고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 아니었나.
예.
이게 좀 과장된 비유긴 한데 저는.
예. 저는 어, 현재 지금 삼인용이라는 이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 개그맨 친구들과 함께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뭐 개그, 개그면 개그, 뭐 몰카면 몰카, 뭐 그다음에 뭐 태, 실험이면 실험, 뭐 온갖 것들을 지금 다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조금 많이 좀 미흡하지만 여러분들께 최대한 웃음 드리려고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 발전된 모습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더 노력하는 그런 개그맨 겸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